이렇게 나왔어요.
와, 이쁘다.
요거가 있는 게 왼쪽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나란히 옆에 스위치에 맞춰서 이렇게 붙는 건데 여기에 스위치 조정을 보니까 오른쪽.
자, 이번 현장, 자, 후곡마을 14단지 37평 이제 리모델링 이제 공사가 끝나서 이제 내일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 이제 공사는 마무리는 얼추 다 됐고, 그 뒷마무리 시간이 조금 모자라 가지고 한두 가지 좀 남은, 이제 미비한 게 좀 남는데 그거는 입주 후에 이제 마감을 해드리기로 했고요. 자, 이번 현장은 부가세 포함해서 한 1억 조금 안 되게 들어간 것 같아요. 정확한 거는 뭐 금액을 나중에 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1억 초반 안 되게 이제 37평째 공사가 마무리가 됐고, 내용 관련해서 한번 현장 한번 훅 돌아보고 설명드릴게요. 이게 그 간살이, 내 이것도 얘기해 줄게. 일로 와봐봐. 얘가 유리에 붙었죠, 얘가.
네.
예, 유리에 이 쫄대를 붙여서 간살의 모양을 만든 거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진짜 간살 같은 경우에는 나무 살 사이에다가 유리를 끼고, 그다음에 이제 뭐 dividing 봉 같은 거 끼고 뭐 이런 게 있는데, 대부분 그게 평균적으로는 300만 원대? 그리고 이제 조금 고퀄리티 가면 보통 400, 500만 원대도 있어요.
많이 비싸죠.
근데 이제 중문은 그렇게 이제 이런 디테일 퀄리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큰 돈을 써서 이제 그런 중문을 해도 되지만, 분위기상 이제 이런 스틸 중문으로 이제 모양을 내는 것도 나쁘지는 않거든요. 요 중문이 이제 금액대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제 여다지가 간살 그러면 금액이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100만 원대부터 많게는 400, 500만 원대까지 되게 다양하게 있다. 자, 여기 현관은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요거는 wrapping을 할 거예요. 다시 요 색깔로. 근데 이거는 이제 싱크대 신발장 시공이 끝난 다음에 이제 다시 재wrapping이 들어갈 때 아직은 이제 필름 시공이 아직 안 된 상태인 거고, 자, 여기 14단지는 현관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다가 만약에 벤치를 놓는다고 하면 가능할 것 같아요. 요 동선 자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벽을 세우고 여기다 벤치라든가 아니면 신발이 좀 많으시면 그냥 기역자 신발장을 짜셔도 현관이 좀 많이 좁아지긴 하는데 사이즈상으로는 충분히 가능하니까 그것도 한번 염두를 해둬서 네, 공사 계획하시는 분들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차단기는 당연히 다 바꿨죠. 뚜껑이랑 메인이랑 그 다음에 이제 서브 차단기들 다 교체해 드렸고요. 입구방. 자, 이번에 스위치는 아카라 스위치예요. 아카라는 이제 IoT 계열 스위치인 거고, 융하고는 좀 달라요. 아, 나 이것도 얘기해 줘야 되겠다. 지금 방금 뭔 소리인지 알죠, 이거?
방금 문.
자석 스토퍼 소리야, 이게. 자, IoT 스위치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국내 거에서 이제 가장 좀 간단하게 좀 그 구현을 할 수 있는 게 이제 아카라 스위치인 거고, 여기도 이제 핸드폰이랑 연결해서 이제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입구방은 이렇게 생겼고, 자, LX 지인창 샤시 들어와 있고요. 자, 방금 우당탕탕한 거 있잖아.
<laughs> 네.
아, 나 이것도 얘기해줘야 되겠다. 자, 이 우당탕탕한 게 뭐냐면 이게 자석 스토퍼예요. 이게 스토퍼의 종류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사무실에 보면은 제품이 새로 나오거나 아니면은 인스타 같은 데들인가 그런 데 보면 되게 좀 이쁘게 나오는 것들이 있잖아.
세련되고 막 요즘 느낌 나는.
내가 그거 하나씩 사다가 다 해보잖아. 그러니까 인스타에서 봐서 좀 세련돼 보이는 거랑 실제 사용이 가능한지는 별개인 거거든요.
네.
다 실패했지. 그 전에 우리 뒤에 창고 가면은 스토퍼도 막 박혀 있어.
네, 맞아요.
막 일부러 막 해본다고.
네.
근데 정상적으로 진짜 진짜 바람이 세게 불었을 때 이걸 버틸 수 있는 스토퍼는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얘가 제일 세요. 방금 소리가 이 소리야. 이게 왜냐면은 쿠션이 있어요, 여기에. 이게 쿠션이 있어가지고 딱 닫을 때 이 문이 흔들리면서 나는 소리거든요. 내가 이거 자석 스토퍼 손님한테 설명을 드릴, 나는 일반 스토퍼를 잘 써요. 자석은 잘 안 쓰고. 근데 이유가 자석 스토퍼를 쓰려면 이 뒤에 벽이 콘크리트 벽이거나 합판으로 보강을 해놓거나, 근데 합판 보강도 조금 위험하기는 해, 그것도. 왜냐면 생각보다 자석이 엄청 세요. 생각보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전에 자석 스토퍼 많이 했었을 때 AS가 이제 뭐가 들어오냐면은, 이게 자석이 세다 보니까 얘를 문을 딱 당기잖아요, 이렇게요.
네.
이 손잡이가 휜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오래도록 써보니까.
아,
근데 휘는 문제가 하나가 있고, 방금 이 소리 있죠.
네.
왜냐하면 ABS 도어라는 거는 문 자체가 되게 가볍기 때문에 원목처럼 막 무게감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얘가 이렇게 흔들거려. 저녁에 막 조용하게 방문을 들어가거나 막 했을 때, 그럴 때가 이게 소리가 되게 크다는 거예요. 이 소리가 이제 흔들리는 것도 있고, 내가 문을 닫을 거야. 그럼 잘 봐봐. 문을 딱 당겨. 흔들리죠. 그래서 제 기준에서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내 마음에 쏙 드는 완벽한 그 자석 스토퍼는 아직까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보시면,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이거 우리가 한 게 아니고 오늘 그 이제 손님이 다른 업체에서 이제 한 거거든요. 이게 오늘 이제 시공을 하고 갔는데, 보통 실리콘을 잘 안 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웬만하면은 안 쏘는 쪽으로 노력을 하고 진짜 어쩔 수 없는 경우만. 이유가 이런 거예요. 왜냐면 작업하시는 분들은 실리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쁘게도 못 쏴, 일단은. 그리고 여기 보면 다 웬만하면 이렇게 손으로 문대고 가요, 이렇게요. 그럼 여기 벽지 다 묻었지. 여기 벽지 다 묻었잖아요. 근데 이게 사진으로 찍으면 좀 심해 보이는데 눈으로 보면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보통 얘기를 드린 거는, 이런 바닥 쪽이나 이제 이런 쪽에 이제 실리콘을 쏘지 말라고 자꾸 하는 이유는, 한쪽이 벽지인 경우에 실리콘을 자꾸 이렇게 쏘면은 나중에 얘가 터져요. 수축 팽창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 하나. 그리고 또 하나는 실리콘이 이제 누래질 거잖아요. 그러면은 실리콘이 누래지거나 터지면은 또 쏴야 되잖아. 근데 한쪽이 벽지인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실리콘은 완벽하게 제거가 안 되지. 그러면 걔를 덮어야 되니까 더 두껍게 쏴. 그러면 그거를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더 두껍게, 더 두껍게, 더 두껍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실리콘을 마감을 하면은 처음에는 그냥 다 이렇게 깔끔해 보이잖아요.
깔끔해 보이죠?
그러니까 시큼시큼한 거 없이 뭔가 하얗게 다 막혀 있으니까. 근데 조금 이렇게 오래 지나면은 제일 지저분한 게 실리콘이에요. 그래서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다 맞추려고 하고 조금 틈이 보여도 실리콘 안 쏘려고 하는 게 그런 이유들 때문인 거죠.
아쉽지만 실리콘 다 쏘고 갔어요. 자, 여기도 이제 실외기, 여기가 원래 안방 욕실에 창문 있던 쪽, 네, 막아버린 거죠.
막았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시스템 들어오고요. 선반들 이제 들어와서 이런 것도 이제 수납 이제 하겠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내일 이사 오기 전에 이제 방화문이 설치가 될 것이고. 지금 이거 틀었잖아.
네.
아, 안방 가볼래? 안방? 실외기 소리 들려요?
전혀 안 들려요.
그지? 거의 안 들리죠. 거의. 지금 문이 지금 뚫려 있는 상태인데도 거의 안 들리지.
네.
이게 손님들이 이제 요게 실외기를 만들어 놓으면은 저 소음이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실외기 소음은 사실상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소음은 그렇게 심하지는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방. 이제 이번에는 요거 이제 등박스를 라운드로 굴려서 얘를 지금 하나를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냈잖아요. 근데 이거를 왜 만들었냐면은 하리가 뭔지 알죠? 그 위에 기둥 툭 튀어나오는 거. 이게 하리에 이게. 이거를 없앨 수가 없으니까. 안 그러면 얘만 툭 튀어나와 있으니까 지저분하잖아요.
네.
모양도 안 이쁘고. 그래서 요거 라인 맞춰가지고 요렇게 이제 곡선을 이렇게 그려준 거지. 주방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냉장고가 3대가 들어오고요. 싱크대는 이제 구조만 보면 되고요. 여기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가 거의 맥시멈이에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여기 공간에다가 장을 여기다 짤 수도 없고요. 주방의 레이아웃은 이거 말고 다른 아이디어가 나오기는 되게 힘들 것 같아요. 내가 다 짜봤거든. 도면 그래가지고 막 이리 돌려보고 저리 돌려보고 막 아무리 해도 어떻게 해도 사이즈가 나오질 않아요.
네.
어떻게 해도. 지금이 가장 최선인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실링팬 있잖아.
네.
이거 우리 맨날 쓰는 페네코란 말이에요. 30 얼마 40 얼마 하잖아요.
네.
이거 있지. 이거 얼마게?
이거? 이것도 한 2, 30 하지 않을까요?
5만 원.
응? 오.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다 좋은데 뭐 잘 들어보면 뭔가 좀 모터에서 이게 모터가 돌아가는 소리가 좀 들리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얘는 아무 소리도 안 들리지.
아무것도 안 나요.
예, 그 차이가 좀 있네.
아, 그러네.
그냥 쟤는 가성비로 쓰면 좋을 것 같고.
가성비로 좋은데요?
자, 그리고 이제 아카라 스위치.
이거 너무 이뻐요, 스위치가.
여기다가 이제 커튼 레일 걸면은 커튼 이제 하는 거고, 그리고 요게 비디오폰이야.
네.
근데 이것도 손님이 요거 하고 싶다고 해서 사오셔가지고 달아드려서 이번에 봤는데 이게 스위치야.
네.
요거 스위치. 예, 여기가 스위치랑 비디오폰 이제 있는데, 아파트는 조금 이런 거는 좀 주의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경비실이나 관리실은 연락이 안 돼요. 일단 그건 포기해야 돼. 세대 내에서도 안 될 거고. 그리고 이제 1층에서 이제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가는 집들은 1층에 문을 못 열어주거든. 그래서 한정적으로만 쓸 수 있는 거고 모든 집에는 해당 사항이 없다. 이제 그거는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욕실.
자, 욕실의 크기는 준수합니다. 네, 여기 사이즈도 잘 나오고.
넓어요.
네, 원래는 좀 좁았던 거를 이제 이쪽에 수도로 옮겨가지고 여기 공간 확보하고 세면기도 이동해주고, 그래서 욕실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는 이제 안방이고 이제 에어컨 박스 때문에 이 박스가 생긴 거예요. 배관이 이제 저쪽에서 밖에는 못 와가지고 계획이 없던 이제 등 박스를 만들어서 이제 조명을 넣어드린 거고, 그리고 이제 조명의 위치는 넓게 잡았어요. 조명의 위치는 조금 넓게.
그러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는 이제 안방 욕실인데 이거 손님도 모르거든. 이거 다시 뜯고 다시 한 거야.
왜요?
열이 뻗쳐가지고. 예, 우리 타일 오해방께서 물매질을 너무 막 진짜 공중화장실 마냥 나 진짜 막, 그래서 그때 술을 드셨나. 그래서 왜냐면 이런 타일들이 물매질을 주지만은 그렇게 심하게 주면 안 되거든요. 너무 안 이쁘니까. 딱 와서 봤는데 바닥이 거의 이렇게 미끄럼틀, 진짜 미끄럼틀. 네, 좀 안 좋으셨나. 그래갖고 여기 다 뜯고 다시 한 거예요. 다시. 마음이 아파요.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원래 이렇게 뚫려 있어요, 장이. 대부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타일 선반을 놓거나 뭐 유리 선반 있거나 아니면 제작장 같은 거 이제 끼서 넣거나. 근데 저는 이제 제작장을 선택을 한 거고, 요거 원래 타일 선반을 요청을 하셨었는데 이제 굽고 내가 박박 우겨가지고. 네. 네, 여기도 안방 욕실은 좀 큰 편이에요. 여기는 뭐 사이즈 넓혀가지고 좀 더 이제 확장을 시킨 거예요. 요 정도 사이즈가 나왔고, 그리고 이 거울 있잖아, 거울.
네.
우리가 이제 보통 주문할 때 보면 버튼이 하나 있어요.
아, 맞아요.
이제 삼색 버튼. 그래서 하나 누르면 켜지고, 이제 주광색, 주백색, 전구색 켜지고, 한 번 누르면 꺼지고. 최근에 들어가지고는 손님들한테는 웬만하면은 그냥 스위치로 만들자고 해요. 스위치는 요거잖아, 요거.
네.
예, 욕실을 들어갈 거야. 요것만 켜고 들어가진 않겠지. 근데 대부분은 메인을 켜고 얘를 킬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얘 두 개를 켜야만 이제 이 분위기에서 욕실을 쓰는 건데, 이거를 스위치를 안 만들고 여기다가 이제 버튼으로 그냥 한 거예요. 내가 욕실을 쓸 거야. 자, 들어갔어. 욕실을 쓸 건데 굳이 얘를 켜? 그래서 스위치를 따로 이렇게 만드는 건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스위치가 지금 두 개로 만들어 놨잖아요, 이렇게. 근데 나중에는 손님들한테 설명드릴 때 두 개로 나눴지만은 나중에는 이 스위치를 하나로 바꿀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이제 익숙해지면은 저건 안 써요. 항상 밑에 것만 켜고 들어가실 거야. 그러면 얘 두 개를 묶어버리면은 그냥 강제적으로 같이 켜지잖아. 그러니까 이 분위기가 항상 유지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욕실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14단지 37평 현장을 한번 쭉 둘러봤는데, 제가 일단 뭐 라인 조명이나 이런 뭐 15구 COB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바닥 같은 거, 이런 거는 뭐 특별히 설명을 안 드리고 그냥 분위기만, 구조랑 분위기랑 이런 것만 설명을 드린 거니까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좋고요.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이제 끝나고 갈라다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이제 지금 밤이잖아, 밤.
네.
손님들이 궁금해하는 게 매번 물어보시는 거예요. 실링 팬을 달면 메인등이 없지.
네.
그러면 간접으로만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잖아. 지금이 저녁이니까 그 느낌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조명을 많이 박으면 지저분하잖아요. 다운라이트. 그러면 적당히 박아야 되는데 그 적당히 박아서 밝기를 내는 게 손님들마다 좀 생각하는 게 좀 달라요. 이제 저는 저 되게 만족하는 밝기인데 뭐 어떤 손님은 그 전에 너무 밝게 살았기 때문에 좀 만족 못 하실 수도 있고. 자, 그러면 봐봐. 내가 하나씩 켜볼게요. 자, 이게 간접이에요. 내가 손님들한테는 커튼박스 간접이 밝기가 상당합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 이거. 근데 얘는 없는 집이 더 많지. 왜냐면 에어컨 박스가 있어야만 가능하지만 등 박스가 있거나. 그리고 이거. 자, 이게 두 개의 밝기잖아요. 두 개의 밝기. 자, 이거는 2인치 COB입니다. 2인치 COB. 자, 이게 2인치 COB 두 개를 이제 두 개 묶음으로 두 세트를 했을 때 밝기예요. 엄청 밝죠?
네.
자, 이게 15구 COB예요. 자, 요게 2인치 COB 각각 하나씩. 자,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요거를 키면 이 정도 밝기가 어두워요?
딱 분위기 있어요.
그지?
네.
그래서 내가 이 사이즈랑 간격을 그 전에 몇 번 실험을 해보고 그 간격을 맞춰본 거예요. 이게 어느 정도 간격으로 해야 조도가 나오는지를. 근데 사실상 커튼 박스를 뺀다고 해도 거실에서는 이 정도 분위기면 충분하거든요. 근데 이게 간접 느낌이잖아. 예, 근데 간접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이면 상관없겠지만은, 그래서 이 정도 느낌이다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여러 개를 해드리니까 맞춰서 쓰면 되는 거니까, 뭐 라인 조명도 뭐
화면 안내에 따라 등록을 진행해 주세요.
이 정도면 많이 밝은 거지.
많이 밝죠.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조정을 해서 이제 쓰면은 되는 거라서, 실링 팬을 한다 그래가지고 주변에 간접등을 그렇게 막 여러 개를 박아가지고, 예, 할 필요는 없다.
할 필요는 없다.
위치와 사이즈와 거리만 잘 계산을 해주면은 밝기는 어느 정도는 다 충분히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는 이제 의미에서, 자, 가기 전에 찍어봤습니다. 갑시다.